안녕하십니까. 정형목수. 아, 오늘도 전쟁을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이어나갈까 합니다. 지금 우리 한반도에는 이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가 지워지다가 이 날뛰는 김여정을 김정은 한마디에 꼬리를 싹 내리고 말았습니다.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어제 지나갔는데 전후 칠십 년 동안이나 이 한반도에는 이 전쟁의 이 위험성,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안고 살아가는 참 우리들이 이 국민의 스트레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언제 한반도는 영원한 평화가 찾아올까요? 이 전쟁, 이러면 사람들, 특히 남성들이 왜 열광하고 전쟁에 관심이 많을까요? 그것은 바로 이 인류의 역사, 백오십만 년의 호모 에렉투스, 십이만 년의 호모 사피엔스, 그리고 지금 농경사회와 산업사회를 살아오는 우리 인류는 이 전쟁으로 연속되는 그 인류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수렵 채집 시절부터 농경사회에 이르기까지 정말 힘들게 생산하는 것을 택하는 것보다는 힘 있는 자가, 용기 있는 지도자가 나서서 상대방의 부족, 상대방 국가의 이 무력으로 그 국가의 잉여 생산물이라든지 재화 이런 것을 무력으로 탈취해오면 훨씬 더 쉽게 국가를 부강하게 만들고 덤으로 부녀자라든지 노예들을 잡아올 수 있는 그런 우리 과거의 역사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 전쟁이 지면 정말 쫄딱 망하지만 전쟁을 일으켜서 이기면 엄청난 재화와 그리고 그 지도자의 명망은 올라갈 뿐더러 그 전쟁으로 인한 그 소득, 거기에 대한 우리 인류의 유전자가 상당히 재미를 많이 봤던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아직도 그 전쟁의 그 열망, 관심은 고조되고, 현재 사실 우리가 스포츠도 이게 이 전쟁에 대한 이 갈망을 이렇게 대신 소화시켜주는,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베트남전, 사실 이 베트남전은 주로 근접전이죠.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일 차 대전은 주로 이 그 참호전이었고, 그리고 이 차 대전과 우리 육이오 어, 동란은 주로 이제 고지전이었죠. 어, 그리고 현대전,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이라든지 이라크 전쟁 때는 주로 보면, 아, 물론 이 대공권을, 이 제공권을 장악한 다음에 그 다음 나머지 전력을 소통하는 그런 시가전이 주로 이루어졌고, 우리가 얘기하는 이 베트남전은 주로 이 정글 속에서 이 베트콩, 어, 월맹군을 상대해서 이 근접전을 주로 많이 했죠. 그러니까 시, 실제로 백병전, 백병전이라는 게 많이 일어났습니다. 이 서경석 장군이 쓰신 그 이 전투의 감각을 이제, 어, 이 내용에, 어, 또 그 이 스토리를 한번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에, 천구백육십구 년도 이 서경석 장군이 이제 대위로 진급해서, 어, 이 제구대대의 십일 중대장, 이 제구대대는 이 강제구 수령이 그 부하의 그 살상을 막기 위해서 이 수류탄을, 어, 가슴으로 덮친 그런 영웅을 기려서 맹호부대 안에 제구부대를 만든 겁니다. 그 부대 소속의 십일 중대장을 해가, 해왔던 시절에 천구백육십구 년도죠. 그 당시에 이, 이 베트콩들은 이 지역의 전쟁 물자가 모자라기 때문에 민간인 트럭을 많이 덮쳤, 덮쳤다고 그래요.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한진 자동차가 베트남에 진출해서 그 베트남의 그 동쪽 그 남북으로, 어, 통하는 일 번 도로를 이 트럭, 이 한진, 어, 이 자동차의 트럭 여섯 대가 가다 이 물자를 싣고 가는데 그 이 퀴논 이 반도 지역에 있는 베트콩이 이 덮쳐가지고 그 있는 전쟁 물자를 약탈해 갔다고 합니다.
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 트럭을 탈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트럭 운전사, 그 안내원들까지도 모조리 베트콩에 의해서 희생당한 그런 아주 그 끔찍한 소식이 이제 매스컴을 통해서 그리고, 어, 이 맹호사단에 전달이 된 겁니다. 그 키논 지역이 맹호사단이 주둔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 사단장으로서 이게 참을 수 없는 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기 때문에 에, 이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좀 맹렬한 복수를 해주고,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베트콩들을 완전히 소탕해버려가지고 맹호부대의 그 정말 진한 끔찍한 복수를 한번 맛보게 해주려고 이 제구부대 소속의 이 서경석 장군이 있는 십일 중대로 찾아온 겁니다. 두 명의 대대장이. 그 당시에 왜 박희도 중령하고 이 노태우 중령이 이게 임무 체인지하는 그런 상황이었었죠. 그래서 대단의, 대대장이 직접 중대 본부를 찾아와가지고 자네밖에 이 일을, 이 위험하고 어려운 일을 할 수밖에 없네. 꼭 나서주게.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른 중대장보다도 자네밖에 없어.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서경석 장군도 감동을 하고 아주 그냥 뭐 이 목숨을 던지면서도 이, 이, 이 해보겠다는 그런 결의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 중대원들을 이끌고, 중대가 한 백팔십 명 정도 되죠. 그래서 그 키논반도 지역으로 완전히 수색, 정찰 나가서 그 베트콩을 섬멸하기 위한 작전을 시작합니다. 그래서 그 이 키논반도에 있는 그 베트콩들이 출몰하는 그 지역은 그 아주 그 이, 이 태평양이죠. 어떻게 보면 그 베트남 이 동해에 에, 접하고 있는 그 해안 마을이었었는데 아주 그 염전으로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아주 그 부촌이에요. 그래서 그 부촌 마을 마을 한 가옥 가옥을 다 수색을 해도 그 베트콩의 본거지를 찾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어, 한 이틀을 이제 뭐 이 베트콩 한 명 사살하는 정도의 전과를 올리고 이 고민에 빠져 있었는데, 그 옆에 주둔 이 수색하고 있던 팔 중대장이 이제 무전으로 어, 물 건너에 이 당신이 지금 수색하는 곳에 지금 베트콩 한 사람이 두 손을 들고 서 있다. 우리가 물을 건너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이 서중이, 아, 서대위가 처치를 하고 베트콩을 포로를 잡아라. 그래서 보니까 멀리 관측을 해보니 이제 베트콩이 정말 그 이 물속에서 정말 빨대 있잖아요. 그 저기 그 빨대로 숨을 쉬면서 아무리 수색해도 찾을 수 없는 이유가 그 갯벌 속에 묻혀 있고 그 숨구멍은 빨대로 숨을 쉬면서 그렇게 이틀을 지내다가 드디어 참지를 못하고 이 베트공은 항복을 한 겁니다. 그래서 그 포도, 포로로 이제 신문을 전문 신문 기관에 이제 첩보부대에 이제 보냈다가 다시 이제 다음날 중요한 정보를 얻어서 이제 안내원하고 다시 데려온 겁니다. 그래서 그 대부분 포로의 그 증언은 믿지 못하지만, 어, 이 사람은 아주 보니까 정직하게, 예, 이 하는 것 같아서 이제 한번 손길을 가리킨 곳으로 이제 쫓아갔더니 어느 가옥에 들어갔는데 이 전날에 우리 중대가 수색한 곳이에요. 그래서 또 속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차에 손가락 가리치는 데 보니까 야, 정말 그 합판 위에 그냥 막 모래하고 자갈을 싹 깔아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이 위장을 해놓고 그걸 들어보니까 베트공 엉거지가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그 속에는 베트공은 없었지만, 야, 이 베트공의 포로는 믿을 만하다. 그래서 다음 엉거지로 이제 손짓하는 걸로 갔어요. 그래서 딱 가니까 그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이층 양옥집의 이 마당에 있는 집인데, 거기에 이틀 전에 이 그 집에서 시레이션이라고 해서 이 점심을 먹었던 곳이에요. 그래서 그 마당에 보니까 이 블록이라고 했죠. 시멘트 블록을 네 무더기로 이렇게 허리만큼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놨어요. 그러고 보니까 이게 원주인이 이 집을 수리하기 위해서 시멘트 블록을 갖다 놨다가 이 소개 명령이 떨어지면서 주민들이 지금 하나도 없이 다 빠지고 집은 텅텅 비어 있어요. 그래서 주인이 해놨겠다 생각을 했지 아무 생각을 못 했는데 그 속에 베트공의 본부 은거지가 있다는 거예요. 야, 그래서 이 서경석 중대장이 전 중대원을 그 집을 쫙 호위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요소 요소에 도망갈 수 있는 이 출구에다가 그 야자수 나무 뒤에 뭐 건물 뒤에 이렇게 저격병을 다 배치를 하고, 그래서 딱 문 앞에 있는 첫 블록 더미를 이제 수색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거기 한 이십 미터 옆에 이제 중대장이 이제 손짓하면서 이제 그것부터 먼저 해봐라 해서 그 분대장하고 부분대장이 그 시멘트 블록으로 접근해 가지고 그걸 하나씩 이제 벗겨냈어요. 그런데 분대장이 중대장이 뭔가 찾았습니다 그래요. 뭐야? 그랬더니 여기 우리 그 이 국산 그 호랑이표 시멘트 포대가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야, 그걸 찍고 수류탄 까넣어. 그 소리를 하는 동시에 그 이 세멘트 부대 자루가 쭉 찢어지면서 이 시커먼 손이 하나 쑥 올라온 거예요.
그, 그 손에는 이 베트콩 손에 이 방망이 수류탄이라고 그래서 이 중국제 그 방망이 수류탄이 들려 있는 거야. 그걸 보는 순간 모든 사람이 잡아라! 그래서 그 손목을 잡았어요. 그래서 부, 분대, 분대장이 손목을 잡고 분대장은 그 손목하고 그 방망이 지뢰를 이, 이 수류탄이 터지기 전에 집어넣으려고 그러고, 그 베트콩은 이, 그걸 방망이를 밖으로 빼내가지고 던지려고 그러고 밖으로 내보내려고 그러고, 이렇게 서로 이 힘 겨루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분대장이 옆에 있는 부분대장한테 야, 씨, 어떻게 좀 해봐! 그러니까 그 부분대장이 달려들면서 대검을 뽑아가지고 팔뚝에다 꽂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힘줄이 터지면서 근육이 찢어지면서 이제 그 손이 힘이 없어 이제 같이 수류탄하고 그 호 안으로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수류탄이 터질까봐 피하라! 그러면서 이제 이 점프해서 그 이제 울타리 넘어 넘어가고, 중대장은 그냥 유리 창문으로 그냥 그냥 점프해가지고 유리창이 박살나면서 철모 떨어져, 그리고 맨 땅에 헤딩을 하면서 아픈 것도 몰랐다고 그래요. 그런 차에 그 속에 있는 베트콩 네 명이 그 수류탄을 피해서 확 튀쳐나오는데 네 명이 나와가지고 에이케이 사십칠을 대고 막 아주 그냥 이 난리를 치면서 그 시멘트 블록이 화라락 무너지면서 튀어나온 거예요. 그리 뭐 그 중대원들이 딱 포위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집중 난사를 당했죠. 그래도 참 이 총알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사람을 쓰러뜨리는 게 아닙니다. 두 명이 그 자리에서 머리를 맞거나 급소를 맞아서 쓰러지고, 나머지 두 명은 집 밖을 <laughs> 나가서 갯벌에 도망을 가는 상태에서 갯벌이 뭐 다리가 푹푹 빠지는데 어떻게 도망가겠어요? 거기서 중대 집중 사격으로 뭐 바로 그냥 이 즉사를 하면서 이제 물에 뜨고 말았죠. 어, 그러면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이 수류탄이 빵 폭발하면서 그 다행히 그 파편이 이제 벽돌이 막아줘 가지고 중대원들이 다치지 않았고, 그 소리를 듣는 다른 무더기에 있는 베트콩들이 동시에 자기들도 살려고 튀쳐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무더기에 한 삼, 사십 명 정도 되니까 딱 열 명이 그냥 동시에 나와가지고 아주 미친 듯이 그냥 에이케이 사십칠을 막 난사를 하면서 튀어나오는데, 뭐 딱 포위하고 있는데 바로 그냥 뭐 다다다다다 해가지고 네 명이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쓰러지고, 그리고 나머지 여섯 명이 그냥 염전으로 도망가는 거를 요소 요소에 이 배치해 놨던 그런 저격병들에 의해서 모두 한 사람도 남김없이 일망타진되었던 아주 혁혁한 전과를 올렸던 바로 그죠.
그래서 이 중대장이 다시 한번 그 이제 확인 사살하기 위해서 이 머리를 향해서 한 발씩 한 발씩 당기니까 정말 뭐 꿈쩍하지 않고 머리만 털썩하면서 이제 확인 사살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베트공 그 첩자, 예, 이제 포로죠. 포로를 데려와서 얼굴을 하나씩 이제 시체를 모아놓고 확인을 시켜보니까, 와, 여기에 있는 이, 이 지역 베트공 지역 사령관, 부사령관, 그리고 모든 그 아주 스태프들, 그, 그 지역 그 베트공의 아주 그 아주 간부들이 일망타진이 돼가지고, 그 이후로는 한국 트럭이 뭐 민간 트럭이 온다 이러면은 베트공들이 아주 절대 다시는 그 탈취를 급습을 하지 못할 정도로 끔찍한 아주 확실한 보복을 했던 그런 작전이었습니다. 야, 정말 그, 그, 이 전쟁이라는 게 참, 어? 야, 그 서경석 장군이 쓴 그, 이, 뭡니까? 이 전투 감각이 우리나라 육군 모든 군인과 그리고 지휘관들이 꼭 읽어야 되는 이십 그 개의 그 이십 필독서, 이십 가지 필독서에 하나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이 좋아서 이제 이 영어로 번역이 돼가지고 미군의 전투에 상당히 필독 그 참고 이 소재가 될 정도로 아주 그 격찬을 받았죠. 그 내용이 바로 아주 그 디테일한 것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실제로 이 수류탄을 뽑아서 던지면 쉬울 것 같죠? 그러나 이분의 말로 따라주면 던진 것 중에 안 터지는 게 수두룩하다 그래요. 왜 그러냐면 베트남 다 전쟁 당시에 쓰던 그 세일 수류탄이 그 안전핀이 이, 이 정글의 그 나뭇가지에 걸려가지고 자동으로 뽑혀가지고 폭사를 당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안전핀을 뽑고 그 다음에 이 고리를 한번 제끼고 던져야지 이 칠 총과 이 팔 총이 터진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아무리 훈련을 했던 병사들도 실제 전에서 수류탄을 막 던지면 이, 이걸 안전핀은 뺐는데 이 제끼질 않아가지고 터지지 않는 수류탄이 수두룩하다 그래요. 그리고 전투에서 이렇게 엎드려 쏴 자세, 여기에 너무 훈련하다 보니까 이 정글에서 갑자기 적과 조우를 했을 때 먼저 방아쇠를 당기는 사람이 이기고 제압을 하는데, 이 먼저 방아쇠를 당기는 훈련보다는 그냥 엎드려서 쏴 자세 이걸 먼저 훈련해 가지고 갑자기 정글에서 베트콩 딱 마주치면 이거 엎드려서 사 이러면 넣는다는 거예요. 이미 내가 죽은 다음이라는 거예요. 거기서 엎드려서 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장전되어 있는 총에다가 방아쇠를 넣어서 바로 나의 사격 자세에 아무 상관없이 방아쇠를 빨리 당겨야 된다는 거예요. 이 디테일한 부분. 야, 정말 이 전쟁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전투, 이 전쟁은 뭐 큰, 에, 그리고 이제 그 전투, 전투들이 이제 소대장, 중대장들이 전투를 해서 그 전쟁을 만들어 가는 거죠. 야, 우리가 이 실제 전투의 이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남의 얘기, 책에 나온 얘기, 이걸 들어도 실제 들어가면 완전히 그냥 적과 딱 조우를 했을 때 그냥 멍해진다고 그래요. 아, 정말 이제 전쟁의 그림자 이것이 없는 이 한반도가 말이죠. 그러나 이 인류 역사를 볼 때 과거에도 그랬고 또 미래도 이 전쟁은 없어지지 않을 수 없어요. 옛날 전국시대에 그 한비자가 그랬죠. 아, 한비자가 아니라 그 손자병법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. 예, 이 전쟁은 국가의 대사다. 그러니 이 백성의 생명과 그 국가의 존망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전쟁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고 항상 준비를 하고 이겨야 된다. 이 전쟁이라는 것은 필수 불가결하다고 얘기를 합니다. 이 한비자도 이 법가론에서 이 전쟁의 중요성, 그것 때문에 그 진시황제에 스카웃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이 국가에 중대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전쟁을 하지 않고 어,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대화 협상을 통해서 평화를 이어나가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어느 순간에 이랬을 때 겁먹지 말고 두려움 없이 한번 전쟁을 이겨야지만이 우리 민족이 에, 앞으로 영구적인 평화가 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말주변 없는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